지혜자의 말은 찌르는 채찍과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 신앙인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설교만 듣는 게 아니라 직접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읽되 반복해서 읽어야 합니다. 눈으로 읽는 게 아니라 소리내서 읽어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제단의 불을 꺼트리지 않도록 주의하라. 제단의 불을 꺼트리지 않으려면 기름과 잘 타는 마른 장작이 있으면 됩니다. 마른 장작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산제사로 드리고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매일 주야로 말씀을 읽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 그리고 아버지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곧 섬기기 위해 하는 모든 행위들입니다. 말씀대로 실천하면 좋은데 신앙인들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합니다. 오늘은 기분이 안 좋으니까 힘드니까 기도도 패스, 말씀도 패스. 그런데 밥은 잘 챙겨 먹지요. 밥을 먹으니 육신에 힘은 생기지만 영적으로는 힘이 약해서 자꾸 넘어집니다. 자꾸 넘어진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것을 지켜야 합니다. 기본을 안 지키는데 안 넘어지는 게 이상한 것이죠. 기본을 지켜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기 싫고 재미없어도 삼시세끼 밥을 챙겨 먹듯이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말씀의 장작을 매일 넣어주고 기도하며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않아야 내면의 불꽃을 태울 수 있겠지요. 불이 꺼지지 않도록 장작을 계속 넣어주면서 활활 타오르게 해야 모든 일에 이겨낼 힘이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영의 양식을 먹지 않고 육의 음식만 먹으니 내면의 불빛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는데 말씀은 안 읽고 말씀은 읽는데 기도가 부실하다면 불균형이 생기겠지요. 기계가 제대로 작동할 리 없습니다. 기본을 충실하게 해나갈 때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본이 안 되어 있으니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넘어져 낙심하고 침체에 빠지며 영적인 무기력에 빠지는 것입니다. 기분에 따라 생각에 따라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제단에 불을 자꾸 꺼트리니 성장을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영적 침체나 무기력에 빠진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매일 주야로 말씀을 읽고 수시로 정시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계속 불을 지펴주니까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면서 내면의 불이 활활 타오르니 영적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니 영이 강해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아무리 마음이 힘들어도 말씀 읽기와 기도하기는 몸을 쳐 복종시키면서 했습니다. 사람이 감정이 있고 매일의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마음이 다운될 수 있지요. 마음이 다운되면 하기 싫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태로 놔두는 게 아니라 기도해야지요. 하기 싫은 마음이 들어도 일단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 읽기 싫어도 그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일단 읽는 것입니다. 의지를 내야 합니다. 의지가 없는 게 아니라 하기 싫으니 의지를 내지 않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하며 행동을 옮기는 것이죠. 일단 기도하면 처음에는 힘들 수 있어도 하고 나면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힘들어도 기도하는 그 자세를 보시고 아, 이 아이가 나를 신뢰하는구나. 이 아이가 나를 의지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힘들 때 기도하면 때로 눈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 마음을 아시고 만져주시기 때문이죠. 작고 사소한 곳에서 내 마음의 어떠함이 나옵니다. 그분을 전심으로 의지하는가 아니면 기분대로 사는가. 많은 신앙인들이 말씀보다 내 생각, 내 감정이 더 중요합니다. 말씀을 읽어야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를 알아서 그대로 행할 수 있게 되는데 말씀대로 살려는 의지, 마음이 별로 없는 것을 봅니다. 마음이 그러하니 은혜도 별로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자녀들을 사랑하시지만 그 은혜를 골고루 나눠주시지 않고 그분 뜻대로 행하는 자, 전심으로 그분을 찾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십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내 생각과 내 기준대로 그분을 판단하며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도 몰라 크게 오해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읽지 않으니 지혜가 없고 지혜가 없으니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하며 삽니다. 너희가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침노하는 것은 내가 해야 할 몫입니다. 그분을 애타게 찾는 노력은 내가 해야 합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그분이 먼저 찾아와 주시진 않거든요. 그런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극적이며 누워서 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헐떡이며 시냇물을 찾을 때 생수 되신 하나님을 만나서 갈증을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간절히 찾지 않으니 그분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되 내 필요와 목적을 위해 찾기 때문에 응답도 더딘 이유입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데 필요한 것을 먼저 구하니까 늘 제 기도해도 제자리 걸음인 이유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를 겸손한 자, 정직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듣고 행하려면 자기 자신을 낮춰야 하기 때문에 겸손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기 싫은 것도 해야 하니 자기 부인이 필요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면서까지 말씀을 듣고 지키려고 하니 얼마나 기특하겠습니까? 그러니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 은혜 받으니 사랑으로 채워지고 사랑으로 채워지니 그분 뜻대로 행할 수 있게 되니 그 삶이 형통하게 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함 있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